있습니다. 전거래일 대비로는 한 1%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7월 10일
상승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는 점 기분이 좋죠. 다음은 종목별로의 흐름도 알아보겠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그렇고요. 오늘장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이 훨씬 더 많아 보이네요. 동시호가 구간 1,700개 넘는 종목이 들어와 있는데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까지 종목들 내용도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미국 증시 상승을 했고 우리 증시는 양대 시장 0.51에 0.84%가 상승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네요.
것 같습니다. 지금 하락 종목이 오늘 기대감과 뛰어갔었는데 KB생명하고 신한금융가 양호권 출발 대기하고 있고요. 나머지 다 괜찮습니다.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핑거, 스테이블 코인을 갖다 지원해주는 소프트웨어 쪽 분석이 나왔습니다.
삼성전자는 강보합권 60,600원에서 출발 대기하고 있고요. 하이닉스가 1.9% 올라서 10개 종목 가운데서는 상승 출발 탄력이 강한 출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우아이비, 퓨리오사 관련주고요.
LG에너지솔루션이나 두산 에너빌리티도 한 1%가량, HD현대중공업도 2%가량 이렇게 오름세 출발 대기하고 있는데 먼저 치고 나가는 쪽은 아직은 아니에요.
그리고 심플랫폼, 인공지능 관련주. 이렇게 일단 뭐 종목들이 전부 다 뭐 좀 인공지능이나 뭐 스테이블 코인 이런 쪽이다, 그죠?
코스피 200 내에서는 한화생명이 1% 급등세 나타낼 것으로 예상되는데 어제도 보험주들이 상당히 강했죠.
오늘 이슈 보면은 이제 대체적으로 올라오는 게 반도체 쪽하고요. 수소 관련주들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자사주 소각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그리고 배당 분리결정 여러 가지 기대 요인들이 섞이면서 요즘 돌아가면서 증권 보험 상당히 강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산 퓨얼셀, 그 다음에 S퓨얼셀, 범한 퓨얼셀, 두산 퓨얼셀 뭐 이런 쪽 상승 출발이 좀 강하다, 그죠?
다음은 코스닥인데요.
<clears throat>
1위부터 10위까지 역시나 하락 종목 하나밖에 없네요.
자, 그리고 뭐 여전히 자사주 소각 관련한 법령 개정 뭐 이런 이슈하고 상법 개정으로 인해서 금융주들
1% 움직임을 나타냈던 오늘은 1% 정도 다소 흑산론에서 9시 증시가장을
배당 관련해서 뭐 이런 것들 계속해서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시세, 시세포착, 시세포착, 시세포, 시세포착, 시세포, 시세포착, 시세포착.
7월 10일 목요일입니다. 국내 증시 문이 열렸습니다. 오늘 좀 바쁠 것 같죠? 일정이 많거든요.
어제 서울 옥션 하지 않았나요?
말씀을 드렸던 금통위 있습니다. 9시 후반에 금리 결정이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창용 한은 총재의 발언 계속 관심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야기가 K옥션, 서울옥션, 갤럭시 하모니트리 이런 쪽에 STO 관련주들 나쁘지 않고요.
이 대신 밸류 리츠 종목이 한 종목 신규 상장하는데 리츠라서 쉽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HO 타이니츠라고 해서 멕시코에서 날라오는데요.
핑거하고 아톤하고 뭐 이런 것들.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그래서 대만 시간이니까 한 우리 증시 기준 한 3시 안팎으로는 이 데이터가 나오더라고요.
뭐가 현대모비스 쪽이 1.7, 현대글로비스가 0.3.
여기에다 추가적으로 오늘 옵션 만기 있습니다. 이 정도 일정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글로비스가 좀 좋을 것 같다, 그죠?
그러면 본장 들어갔으니까 지수 확인해 볼 텐데요.
자, 반도체 쪽, 제주 반도체 올라오고요.
동시호가 구간만큼 뜨겁지는 않지만 미지근하게 그 온기가 남아 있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이 0.3% 오름세 나타내면서 1343.02포인트로 연초점을 새로 쓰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퀄리타스, 그 다음 미래반도체. 미래반도체는 12%나 급등이다, 그죠?
다만 상승은 아니고요.
이오테크닉스가 8%, 예.
강보합권 정도에서 속도 조절하면서 지속을 쳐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HPSP도 올라오죠. 예.
다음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0.49% 오릅니다.
에이비온,
794.4포인트 선 기록하면서 전거래일 대비로는 3.8% 오르는데요.
아침에 파미셀 이슈가 나왔는데요.
여기에서 악재를 바꾸려면 더 올라야 됩니다.
파미셀이 저쪽 미국에서 4천억 공량, 투자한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한 10%는 올라야 될 텐데 약간 속도 조절 역시나 코스닥에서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닥 지수, 코스피 나란히 4거래일 연속 상승세 이어집니다.
넥세스,
선물시장 0.25% 오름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넥셔스인가요?
423.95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스몰캡별 동향입니다. 외국인이 팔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현선물 모두 다 물량 출회되고 있는데 거래소 먼저 보시면은요.
동양철관 쪽도 보이고 있고요. 심텍에, 네.
어제랑 포지션이 동일하게 쌍끌이 매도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 매물은 814억 원 있습니다.
어제 레인보우 이야기했다, 그죠?
기관 쪽에서는 326억.
레인보우 로보틱스 단타
기관이 많이 팔지는 않는데 벌써 닷새 연속해서 기관의 매물이 출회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 쪽에서 1,000억 넘게 소화 중이고요. 다음 코스닥입니다.
27만원.
코스닥도 쌍끌이 매도입니다. 외국인 251억 팔고 있고요.
예, 27만원.
기관 쪽에서 10억 원 정도의 매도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이 300억 원 현재 매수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선물시장입니다. 선물 쪽에서는 외국인 개인 이렇게 팔고 있는데요. 외국인이 500계약이 넘고 개인
20년 넘게 눌러붙은 가래, 기관지를 절제해서 제거하지 절대 없앨 수 없는데 세계 구강학회에서 드디어 기관지를 절제하지 않고 눌러붙은 가래를 100% 제거하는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근데 인프라코가 보이고, 비트맥스, 피아이이,
바로 브라질산 그린 프로폴리스.
삼성물산인가요?
도저히 기관지에 가득 찼던 묵은 가래를 그린 프로폴리스에 항균되어 깨끗하게 무엇 놀라운 실험 결과에 많은 이들이 찾은 것.
삼성물산이네. 토마토 시스템이 보여요.
바로 모라커 플러스입니다.
강하진 않고요.
모라커 플러스는 강력한 항균 효과를 가진 브라질산 그린 프로폴리스를 국내 처방 약함 기관지 속 묵은 가래를 99.9% 항균시켜주는, 게다가 함유된 아연이 감염된 기관지를 소독하고 구원여 5종이 기관지를 꼼꼼하게 코팅시켜 효과적으로 가래의 재발을 억제해줍니다.
JNTC 보이고 있고, 피아이이 이쪽 한번 볼까요? 단타로
전지 모라커 플러스, 일명 기관지 항균제로 불리며 가와 쏟아지는 지금의 자 간증으로 그 놀라운 효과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9810 정도로 봅니다.
가래 없는 하루, 이제 단 한 알로 경험해보세요.
네트박스, 아이온 디바이스, 반도체 쪽 ISC, 이스페타, 전진바이오팜, SN, 에스테크,
보여주고 있고요. 제조와 화학 그리고 통신 순으로 있습니다.
UNAI, UNAI 올라오면 신플랫폼도 같이 올라올 건데,
다음은 나스닥 섹터인데 어제 좀 급등을 해서일까요? 증권이 밀립니다. 업종지수 1% 넘게 조정받고 있고 음식료와 섬유의복 그리고 보험 순으로 약보권의 흐름을 나타내면서 이 어제도 가장 수준 높은 종목군들이 급등을 했었죠.
DNF 강하지가 않아요. 어제 셀바스 AI였는데, 그죠?
단기 차익 매물을 받는 모습. 어제 급등했던 섹터가 오늘은 전체적으로 좀 쉬어가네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앞서 뚜껑을 열어보니 반반입니다.
일진전기요.
상승과 하락이 5대5의 비중으로 정확히는 6대4네요.
단타로 38 3900
6대4로 상승과 하락이 엇비슷한 모습인데 삼성전자 0.4%, 0.5% 이 정도 오름세를 나타내면서 삼성전자 닷새 만에 일단은 좀 반등 흐름을 보여줍니다.
4197
여기에 엔비디아 효과 덕분인지 하이닉스 흐름 좋습니다.
SNS텔,
2.5%나 오르면서 10개 종목군 가운데 퍼포먼스 가장 좋고요.
비트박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2.5% 정도 올라서 그래서 좀 전에 제약바이오 업종지수가 좋았던가 봐요.
거래가 그냥,
그 밖에 하락 종목으로는 KB금융이나 이쪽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 정도 밀리고 있습니다.
거래가 그냥 엉망이다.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1위부터 10위까지의 종목군들은 8대2로 상승이 조금 더 많습니다.
이 가운데서 파마리서치하고 펩트론이 다소 좀 쉬어가고 리가켐바이오 3% 이상 오름세 나타내면서 눈길을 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이 1,200개가 살짝 넘는 수준이고요.
헬로비전이 올라갈 거리가 있나?
하락 종목이 1,000개가량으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인데 그러면은 오늘장 IT 기술주들부터 점검하겠습니다.
단타로. 이거 별로 없을 텐데.
삼성전자는 조용하지만 하이닉스 움직임 좋고요.
가져갑시다.
그리고 여기에 부품까지 좀 묶어보자면 LG이노텍이 현재 3.6% 상승하고 있고 반도체 소부장 쪽에서는 이오테크닉스 보겠습니다.
특징적이지 않다. LS코 에너지.
이 종목이 지금 급등세 보여주고 있어서요. 13% 정도까지 오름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뉴스 하나 있는데 하이닉스가 HBM4용 웨이퍼 절단을 위해서 이와 관련된 풀 컷 그리고 femto초 그루밍이라고 하는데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 계획이다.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레인보우 들어가시고,
이오테크닉스 확실히 좀 선두로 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반도체 소부장부터 볼게요. 김민 전문가님, 오늘 확실히 강한 출발 보여주고 있네요.
라이진엑스원
이제 뭐 예상대로입니다. 이제 러셀 2000과 키 맞추기, 뭐 나스닥 S&P 가고 있다.
별론데,
그리고 코스피와 코스닥이 키 맞추기 가고 있는 쪽이고, 오전에 뭐 코스닥 좀 강세로 올라가더니 역시나 오늘 시속게임 더불어서 좀 갔으면 좋겠는데 시속게임입니다.
우리기텍이
우선 하이닉스가 이끌고 삼성전자가 뒤따라가면서 삼성전자 악재는 소멸됐죠. 역시나 제가 주목하는 포인트, 소부장 종목. 오늘 이오테크닉스가 오늘 불을 뿜고 있고요. 21만원까지 갔는데 뭐 아직 뭐 멀었습니다. 더 갈 수 있고요.
별로네.
그 다음에 뒤따라가는 종목을 좀 보게 되면 미래 반도체 종목 12%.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장중에 좀 보도록 하죠.